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대구 경북 TK 지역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현상은 여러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한 결과로 분석됩니다. 첫 번째, 경제적 어려움입니다. 전통적인 보수 강세 지역인 TK 지역에서도 경제적 어려움이 심화되면서 기존 정치권에 대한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경제 대통령 이미지가 이러한 유권자들에게 어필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새로운 정치 세력에 대한 기대입니다. 새로운 정치 세력에 대한 기대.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기존 정치권에 대한 실망감이 커지면서 새로운 정치 세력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개혁적인 이미지가 이러한 유권자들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역주의 약화입니다. 과거에 비해 지역주의가 약화되면서 특정 정당이나 정치인에 대한 맹목적인 지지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이 정책과 인물을 중심으로 판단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노력을 관찰해보면 TK 지역을 자주 방문하여 지역 주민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지역 현안에 대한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지역 주민들에게 진정성 있게 다가갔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TK 지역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공약을 제시하여 지역 주민들의 공감을 얻으려 노력했습니다. 또한 중도층 유권자들을 공략하기 위해 노력했고 이러한 노력이 TK 지역에서도 효과를 발휘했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론 정치 환경 변화를 뽑을 수 있습니다. 현 정부에 대한 불만이 커지면서 정권 심판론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러한 정권 심판론의 중심에 서면서 TK 지역에서도 지지율이 상승했을 수 있습니다. 보수 진영의 분열로 인해 지지층이 분산되면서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이 상대적으로 높아졌을 수 있습니다. 이에 관해 논의 및 분석을 하는 영상 보시죠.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익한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진짜 중요한 걸 다뤄야 하는데 좀 달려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혹시 보도 보셨습니까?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대구 경북에서 지지율 일 등을 달리고 있다.
예.
그리고 지지율 자체가 다자구도에서 삼자구도, 다자구도에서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거나 넘어서고 있다. 이거 여러분 어떻게 보십니까? 대구 경북 TK, 보수, 그리고 국힘의 본산 아닙니까? 이거 어떻게 봐야 합니까?
지난주 토요일 날 제가 말씀드렸죠.
네.
요번에는, 요번에 티케이는 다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래도 티케이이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홍준표 그때 당시에 후보가 윤석열은 수입품이다 라고 했어도 국민의힘이기 때문에 그걸 밀어줬어요. 티케이에 지지를 보내줘가지고 결국은 당선이 됐습니다. 근데 결과는 내란이라는 죄를 범했고, 그거 나와가지고 말도 안 되는 저런 엉뚱한 소리를 했고, 부인도 뭐 명태균 의혹이니 뭐니 뭐 도, 도이치모터스니 명품백이니 난리를 쳤잖아요. 이거는 뭐냐면은 TK 사람 유권자들의 자존심을 완전히 짓밟은 겁니다.
네.
TK 유권자들도 가만히 안 있죠. 이 정도 짓밟, 짓밟으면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반향으로 요번에 보니까 오늘 전 이게 저도 나온 거 보고 좀 놀랐는데, 근데 차이가 너무 나게 이재명 후보가 앞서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건 좀 놀랐습니다. 야, 티케이에서도, 티케이에서도 이렇게 앞서는구나 하고 놀래, 놀래긴 놀랬는데, 이것은 믿고 지지해준 어떠한 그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TK 유권자들의 자존심을 짓밟은 데 대한 정당한 결과라고 봅니다, 저는.
제가 이제 방송에서 여론조사 데이터를 놓고 여론조사 전문가분들과 함께 이제 수많은 분석을 지금 하고 있고 지금도 이제 그 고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계속 그 선거 전에서 여론조사를 놓고 많은 이제 분석을 하고 전략 전술을 세우고 정책 공약 이런 것들을 어떻게 대입하고 하는 거 이제 실전을 하면서 실전적으로 이제 왔던 거죠. 제가 스픽스에서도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내란의 밤 이후에 황당, 어? 이거 뭐 계엄하는 거야? 하다가 진짜네 당황으로 가고 점점 점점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그게 이제 울분과 분노가 폭발하면서 이제 이 한남동 그다음에 그 뒤에 이제 탄핵 파면으로 가고 국회로 가고 헌재로 가고 하면서 분노의 이제 비등점이 높아지고 또 반대편에서는 어 반대로 결집을 하면서 버텨보자로 가다가 이게 점점 점점 그 자기들 결집을 가다가 이제 창피함으로 옵니다.
예.
그러면서 현타의 시간, 어 이거 뭐지?
예.
하면서 현타의 시간으로 오는데 그 사이클로 보면 지금 이거는 당연한 현상이고 이걸 통해서 예측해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제가 결과를 받아보면 깜짝 놀랄 것이다라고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실제 이게 뭐냐면 현타의 시간이 오면서 투표장에 가질 않습니다.
네.
지금 이 여론조사를 보시면 저게 에이아르에스 조사예요. 천 명에 대한 에이아르에스.
예.
갤럽 방식의 질의응답 교환원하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버튼을 누른 거기 때문에 이게 엄청나게 의미가 큰 거예요.
그렇죠. 예.
티케이에서 이렇게 됐다. 기존에 훈련된 사람들이 에이아르에스를 누릅니다.
예.
그래서 칠십 대인데 이십 대라고 누르기도 많이 합니다. 이미 훈련돼 있어요. 온 국민이 여론조사에 대한 응답 전문가가 돼 있는 상태인데도 이 정도 결과가 나왔다. 이건 굉장히 놀라운 거예요. 이게 투표로, 실제 투표로 가다 보면 국힘이 왜 깜짝 놀랄 거냐. 국힘 지지층의 상당수가 현타가 오면서 그 창피함, 인해서 투표장에 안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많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간단히 질문을 드리면 이거 지금 진보, 진보 진영의 과표집이다라고 하는 분석도 있고 또 보수는 아예 그냥 답 안
네.
예.
한다, 열받아서
네.
네.
어떻게 봐야 됩니까?
어, 전혀 지금까지의 대부분의 여론조사가 진보 과표집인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예, 예.
제가 저 모수는 보지 않았는데 에이아르에스에서 진보가 과표집 잡히는 경우는 지극히 드물었습니다.
예. 자, 대구 경북에 일단 지금 현재 여론조사 결과를 먼저 한번 띄워주시죠. 다자 대결 구도에서 이재명, 김문수, 이준석, 이낙연, 기타 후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띄워놓고 이제 계속 설명 좀 해 주십시오.
네, 지금 이제 전국 지표보다는 그 격차가 좀 줄죠.
예.
지금 저건 전국의 지금 저 다자대결 지표입니다.
예. 상위는 이제 전국이고 이제
예, 예.
네, 밑, 어, 아니 세 명에 대한 예, 예, 다자구도에서
밑에가 예. 아, 예, 예, 예. 다자구도 맞습니다. 예, 예,
다자구도 됩니다.
전국 지표입니다.
예.
전국 지표에서 이미 예를 들어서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에 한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차이 나고, 어, 홍준표도 한 삼십삼 이상 차이가 나고 이렇습니다.
예. 자, 대구 경북 제가 좀 읽어드리면 이재명 사십 점 칠, 김문수 이십육 점 삼, 이준석 칠 퍼센트. 그리고 또 이재명, 홍준표, 이준석에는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이재명, 한동훈, 이준석에는 또 삼십팔 점 칠 퍼센트.
예.
자, 삼십팔 퍼센트 후반 그리고 사십 점 칠 퍼센트까지 나오고 있고 보수 후보를 훨씬 앞선단 말이죠.
네, 그 공통점이 하나 있잖아요. 지금 저 그래프만 보셔도 이재명 후보는 지금 상수로 딱 숫자가 고정 픽스돼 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지지가 변하지 않아요. 어, 다른 사람들 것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일부씩 변하고 있어요. 이미 현타의 시간에 접어들었고 현실에 대해서 완벽히 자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 예.
아, 내란이 이랬던 거고, 그 뒤에 지금 형사재판이 벌어지면서 졸고 앉아있고 여전히 부하들에게 책임 전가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지지했던 게 허상이구나, 허수아비였구나 하는 것들을 느끼면서 굉장히 어, 현타와 함께 창피함과 다시 또 울분의 시간 이런 것들이 계속 겹쳐서 나타날 거예요.
자, 이럴 수 있습니까? 실제 대선 투표를 했는데 대구 경북에서 보수 후보보다 이재명 후보가 앞설 수도 있다?
예. 예. 저는 이번에는 가능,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득표율이 가능성이 있다.
왜냐, 왜, 왜냐면요. 제가 그때 당시에 처음 느꼈던 게 언제냐면은 그때 명태균 게이트 터졌죠. 그 다음에 이제 윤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를 했죠.
예.
대국민 담화를 한 다음에 제가 그 다음에 한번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도 만나보고 동창들도 만나보고 그랬거든요. 이 대부분의 저희 나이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러더라고요. 그건 뭘 묻노? 아, 쪽팔려 죽겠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 자존심이 이미 뭉개지기 시작했는데 십이월 삼일 날 그 내란이라는 행위를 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는 정말 아까 우리 저 신 교수 말씀하신 것처럼 현타가 왔습니다. 근데 어땠습니까? 공개된 헌법재판소의 재판정에서 하는 말이 상식에 전혀 부합되지도 않고 대통령으로서 책임도 안 지는 자세였고 결국 그런 것이 파면에 이르니까 아, 재판관도 그렇게 봤다고 됐죠.
예.
파면된 이후에는 어떻겠습니까? 관저에서 정말 요거, 요거도 먹을 짓은 전부 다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와서 아크로비스타 가서 뭐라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 내가 다 이기고 왔어. 뭐 대통령 삼 년 하든 오 년 하든 이거는요, 유권자들을 갖다가 본인의 발가락에 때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유권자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모독한다. 예.
모독, 모독을 당했는데요.
자, 그러면 이런 말씀은 처음 들었는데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대구 경북에서 국힘 후보와 경쟁해서 득표율이 더 높아질 수도 있다.
예. 아마 저는 제가 보기로는 대구 경북에서 여태까지 민주당 후보가 있지 않습니까? 지난번 대선이 가장 많이 나왔을 거예요. 이십 퍼센트를 넘었거든요.
예.
넘었는데 요번에는 저는 그보다 훨씬 더 아마 최초로 제일 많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아, 제일 많이 나오는 건 맞는데 이것을 이제 보수후보를 이길 수도 있다 없다는 것이
예.
지역적으로 네네,
워낙, 워낙 의미가 크기 때문에.
그렇죠.
지역적으로 이길 수 있는 것도 있겠죠.
예.
지금 이 저 여론조사에 다 잡히지 않지만 하나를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이제 전당대회 순회 경선을 두 군데서 했어요. 충청에서 기존에 한번 우리가 삼 년 전으로 시계를 돌려보면
예.
예.
그때는 어, 속된 표현으로 이낙연 후보랑 빡세게 붙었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서로 결집을 하고 사람들을 동원해 투표를 올린다고 난리를 쳤어요. 충청에서 당시에 오십 퍼센트였어요. 투표율이.
예.
근데 엊그제 오십칠 퍼센트였어요.
예.
부울경 십 퍼센트나 높아졌어요.
맞습니다.
칠십 퍼센트까지 갔죠.
예.
육십인데 칠십으로 올라갔어요.
예, 예.
뭐를 의미합니까? 자, 이번에 다 김 빠진 경선이라고 그랬어요. 어, 재미가 없다. 압도적으로 이미 승패 끝났다. 그리고 지난번은 빡세게 붙었다고 그랬고 이번에는 그 두 분이 상대적으로 이제 워낙 처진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흥행에 대해서 당연히 걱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투표율이 낮아지는 거에 대해서. 그런데 거꾸로 압도적으로 투표율이 두 군데 다 올라갔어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란 세력들을 조기에 척결하고 빨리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가달라는 그 국민적 열망이 굉장히 결집하고 있는 거예요.
예. 당원들이 투표로 그대로 드러났다.
엄청나게 세게 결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이번 TK 같은 경우도 민주당 성향 또는 중도 성향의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응징 투표를 나갈 가능성이 높고요.
네.
어, 본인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끄러움과 그게 거꾸로 그들에 대한 타겟에 대한 분노로 투표장에 안 나갈 가능성이 높다.
예.
투표에서 투표장에 가는 대표적인 세 가지 동기가 있습니다. 저놈만은 안 돼, 응징하러 가기 위해서가 첫 번째입니다.
네.
동기에 있어서. 그런데 여긴 전제 조건이 하나 있어요. 자기들이 미는 사람이 반대편에 있어야 됩니다. 저놈을 떨어뜨려야 돼 라는 동기가 가장 센데, 그러면 자기가 지지하는 게 확고하게 있어야 됩니다. 승산이 있어야 됩니다.
어, 그런데 없습니다. 어, 지금 누구를 밀어도 이기기 어렵다 그러면 포기하게 됩니다. 안 나갑니다. 응징투표 동기가 가장 센데 응징할 어, 대상은 눈앞에 있다고 자기들이 이제 예를 들어 이재명 후보 응징해야지 하는데 누구를 찍어서 이겨야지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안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서 어, TK 지역에서도 예를 들어서 어, 안동이다 그러면 고향이기도 하잖아요. 그럼 특정 지역에서는 어, 사상 가장 높은 건 당연하고 어, 이기는 지역이 나올 가능성도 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 대 대통령 선거 윤석열과 이재명 후보 간의 각축을 벌였던 시점에 대구 경북 득표율 표로 준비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대구 경북에서 이십이 점 칠육 퍼센트를 얻었고 윤석열은 칠십삼 점 구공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예.
투표율은 압도적으로 전국 평균보다 조금씩 더 높았을 텐데, 자, 이십이 대 칠십삼이었다고 보면 이번에 지금 현재 나오는 추세로 보면 이재명이 삼자 구도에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다.
예.
표의 결집 현상이 생기고 실제 일 등을 할 수도 있다. 대구 경북에서는.
예.
자, 댓글로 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대구 경북에서 삼십 퍼센트만 나오더라도 대선 해볼 필요가 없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두 분께도 질문 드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성급하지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정말로 이런 추세가 이어져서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가 대구 경북에서도 일 등을 할 수 있다 없다에 대해서 여러분들 일 번은 있다. 그래도 그것은 무리다. 이 번, 일 번, 이 번 일단 나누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부추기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희망 회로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느끼는 민심의 변화나 흐름들이 굉장히 예전과 다른 확실하게 응징과 심판 투표를 해야 한다는 것이 워낙 강해서 대구 경북도 뒤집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리면서 여러분들은 대구 경북에서 어떠신지, 혹시 대구 경북에 사시는 분들은 본인이 대구든 경북이든 더 지역 상황을 잘 알 거 아닙니까? 그분들이 봤을 때는 일 번 쪽으로 일 등을 할 수 있다. 아니면 일 등은 어렵고 선전하겠지만 이 등일 것이다 라는 부분도 함께 좀 올려주시면 좋겠고요. 와, 그래도 일 등이 엄청 많고 삼 번 주시는 분은 잘 모르겠다 이런 뜻으로 제가
예, 예.
<laughs> 아, 삼 번도
이해를 하고요.
예. 삼 번도
있었습니다.
자, 일 번, 일 번, 일 번이 훨씬 더 많고 그래도 경상도는 안 바뀐다.
있어요.
이 번이다. 대구 경북은 좀 심하다. 일 번, 일 번. 아, 일 번이 확실히 많이 올라오는데, 자, 이것은 여러분들의 기대일 수도 있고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정말로 희망적으로 보시는 건 좋은데 실제로 이제 뒤집어질 수 있나 없나라고
네.
예.
하는 것은 단 한 번도 이런 질문을 던져서 누군가로부터 답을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조심스럽게 한번 이렇게 여쭤보는 겁니다.
이 뭐 제가 지역색을 이야기하기는 좀 참 그렇는데요.
예.
대구도 이제 북부지방과 남부지방은 나눠지거든요.
예.
근데 북부지방은 아주 좌우할 수 있는 변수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
자, 국민의힘에서 대선 후보가 정해집니다.
대구 경북의 사람들의 어떠한 지도자에 대한 가장 향수는 누구겠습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저 사택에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떤 방식으로 누구를 갖다가 지지하면서 선거운동을 같이 합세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많이 큰 차이가 나는데요.
네. 예.
여기서 그분이 아마 합세하시면은 우리 그 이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이재명 대표가 일 번이 되기는 어려울 겁니다.
네.
왜냐하면은 기존의 어떠한 정서라는 게 있고 누가 옛날에 그렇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는 그냥 박근혜 와갖고 한 웃어주면 끝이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는데 제가 보기로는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누가 그러거든요. 티케이에서 민주당이 삼십 퍼센트 이상을 받으면 대선할 필요도 없다 그러거든요.
네.
그게 왜냐하면 또 서울, 경기 수도권에 있는 그 지역 사람들이 올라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가 보기로는 삼십 퍼센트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은 나온다. 저는 뭐 당연하다 그렇게 보고요.
예.
지금 나대구님께서는 <laughs> 일 번이다 이렇게 주시고요.
예.
또 정재훈님께서는 대구 경북은 힘들고 부울경은 이길 가능성이 사, 자, 상당히 있다라고 하니까 그만큼 지금 민심이 요동치고 있다는 사실을 좀 객관적으로
부울경은 이깁니다.
아마 삼십 퍼센트보다는 훨씬 더 나올 가능성이
전하는 거고요.
그러니까요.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들이 정말 부끄러워서 가지 않는 게 생각보다 높을 것이다.
네.
예.
그 부분. 어, 그리고 한 가지 이제 그들이 정상적인 당이었다 그러면 이런 내란을 겪고 나서 사실은 이제 어, 이천십육 년도에 보시면 유승민 의원이 그렇게 배신자 소리를 들었어요. 그때도 이천십육 년 탄핵 전에도 그 총선 때도.
예. 그렇죠.
그러면서 무소속으로 나갑니다. 그래도 당선이 되잖아요.
예.
그건 뭐냐면 내년도 농사지을 신나락, 어, 즉 우리 지역에 인재가 될 미래 인재가 될 사람은 한둘은 좀 남겨놔야 된다, 이런 기본 정서가 있거든요.
그럼요.
네.
그렇다면 이런 정도의 내란을 겪고 정신을 차린 정당 같으면 이런 때 저런 흑백 텔레비전 같은 지금과 같은 후보들을 내지를 않죠.
그렇죠.
어, 약간 가능성을 놓고 지금은 당장 부족하더라도 앞으로 미래 제목이 그러면 이 대통령 선거는 아시다시피 해고적 투표가 아니에요.
네.
미래지향적 투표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대를 갖고 억지로라도 투표장에 나갈 수 있는데 지금 이 모습들, 이런 해고적인 모습들, 흑백 텔레비전 같은 이런 전당대회를 놓고는 투표장에 갈 동기가 별로 없습니다.